지금 밥이 아직 안 와서 밥 시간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제일 좋은 시간, 밥 먹는 시간. 밥이 10분 뒤에 온대요. 진짜 제일 촬영 이렇게 막 일 나오고 그러면 제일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. 밥 먹고 그다음에 양치하고. 아, 왜 그래요, 최성현 대리님. 출연하고 싶으면 출연하시겠다고 말을 해요. <laughs> 자, 밥이 왔습니다. 근데 지금 테이블이 부족해서 구석에서 먹고 있어요. 불쌍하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아, 나는 이렇게 일 나와서 밥 먹는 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아, 쉴 수 있고 너무 좋다. 밥이 따뜻하네요. 따뜻한 밥이 왔어. 손 올린 거는 뒤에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모자이크 치기 싫어서 가렸어요. 이렇게 가려야지. <laughs> 아, 왜? <laughs> 이거 하나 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면 충분해요, 사장님. <laughs> 밥이 뜨끈뜨끈해요. 같아가지고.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화장을 하나도 못했어요. 눈썹만 오면서 차 안에서 눈썹만 그렸어요. 이제 장비를 반납하러 갑니다. 촬영이 끝났어요. 아, 해가 지고 있네. 해 뜰 때 시작했는데 해가 지고 있네.